컬리지 캐나다에 오셔서 어, 전문적인 상담사와 상담을 하시고 그리고 어, 입학 신청비도 면제받으시면 어, 여러분한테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추천학과로는 저희 학교에 항공교통물류학과가 있습니다. 항공교통물류학과에서는 모든 학생들이 항공관제부터 시작해서 공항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모든 일, 심지어는 교통물류까지, 항공물류까지도 배우게 됩니다. 저희 학교 졸업생 중에는 국제학생이지만 현재 오타와 국제공항에서 관제탑에서 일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질이라든가 학생들의 수준이 굉장히 높아서 졸업 후에는 공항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물류회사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이 항공교통물류 분야에서는 평균 임금이라든가 초임이라든가 하는 것이 다른 기타 직종에 비해서 굉장히 높기 때문에 한번 꼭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